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 추석 가운데 중심이 되시는 말씀 삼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미암아 우리의 가정이 신앙의 명문 가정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금요예배 말씀을 뭘로 전할까 하다가 우리 추석 가정예배 순서지에 제가 똑같은 말씀을 축약해서 넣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그냥 읽어서 이해가 되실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이 말씀의 취지를 가지고 이 가정예배를 드리시면 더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이 말씀 통해서 우리 추석 명절 가족이 모일 때 우리 가정이 아름답게 되고 힘있게 되고 그리고 신앙에 전통이 있고 유산이 있고 뼈대가 있는 가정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육적인 가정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아, 이제 우리 결혼 관계를 통해서 아, 갖추게 된 우리 혈육 가정의 신앙이 이제 덧붙여져서 하나님이 아름답게 하시고, 또한 더불어서 우리 명절 기간 길잖아요. 그 가운데서 아, 나는 혼자 사는 가정인데, 홀로 가정인데, 뭐 그 나에게는 이, 이 신앙을 전수해 줄 혈육이 없는데, 여러분 우리 영적인 영적인 진한, 여러분 피보다 진한 것, 그것이 신앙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앙으로 신앙으로 우리 사랑을 나누면서 또 어, 말씀을 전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있는 그런 진리를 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우리 신앙 가족의 관계도 더욱더 굳건하게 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우리나라의 가장 오래된 아, 음식점이 어떤 어디 음식점일까요? 생각보다 가까이 있었습니다. 종로에 있는 이문 설렁탕이라는 이 설렁탕집이 백이십삼 년 됐습니다. 천구백이 년에 최초로 세워져서 지금까지 약 백이십삼 년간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존하는 식당 중에서는 가장 오래된 식당이고, 그리고 우리 조선시대에 허가받아서 허가받은 이 허가증을 가지고 있는 식당 가운데서는 가장 오랫동안 존속되는 그런 식당입니다. 생각해보면 천구백이 년이니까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 이전에 세워졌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일제강점기 시기를 이 식당은 계속해서 지켜냈고, 그리고 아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우리 역사 가운데 해방이 되고, 그리고 육이오 전쟁 가운데, 그리고 육이오 전쟁 이후에 나라가 이제 전쟁의 잿더미 가운데서 일어나는 그 가운데서도 이 식당은 계속해서 살아 있었어요. 우리 천구백이십 년에 최초로 이제 일간지가 이제 발간되는데 조선일보나 동아일보보다 더 오래되었고, 조흥은행이 우리나라 최초의 은행이에요. 지금 신한은행과 합병되었는데 이 조흥은행보다 약간 이제 뒤에 있는 그런 식당이 바로 이 식당입니다. 이 식당이 유명한 이유는 뭐냐면요, 주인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처음에 창업했던 홍씨, 그 다음에 양씨, 그 다음에 육십 년대에 가게를 이어받았던 유원석 씨, 그리고 그의 이제 아들이 이어받아서 지금 이제 식당을 진행해 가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카운터만 보시고 이제 그 자녀가 또 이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 과정 가운데 이 식당은요, 맛이 변하지 않았다는 게 특징이랍니다. 그러니까 백이십삼 년 동안 맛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맛이 변하지 않았다, 말 한마디로 그렇게 쉽게 얘기하지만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이후에 설렁탕의 트렌드를 아시잖아요. 그 이후에 우유도 타고요, 분유도 타고요, 땅콩도, 땅콩가루도 넣고요. 그래서 현대인의 입맛, 어린아이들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레시피의 변화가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천구백이 년에 탄생할 때에 설렁탕 고던 그 전통적인 맛을 고수해서 주인이 여러 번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백이십삼 년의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여전히 찾고 있는 정말 좋은 맛이라고 평가하는 묽고 담백한 원조 설렁탕 맛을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변하지 않았다는 것, 변질되지 않고 그리고 변하지 않았다는 거, 이거 쉬운 일이 아니, 아닙니다. 그 가운데서도 넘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생존해 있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 가정이 오백여 년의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변질되지 않고 정말 굳건한 전통을, 신앙 전통을 가지고 있다면 정말 귀한 일이겠죠. 여러분, 오늘 시편 칠십팔 편을 지은 이가 아삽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삽의 마스길이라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마스길이라는 단어는 교훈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삽이라는 사람이 교훈을 써내려간 시편이 칠십팔 편의 시편입니다. 이 아삽은 시편 오십 편과 그리고 칠십삼 편부터 팔십삼 편까지 총 열두 편의 시편을 우리 성경 가운데 남겨두었고, 오늘 칠십팔 편을 보면 이 칠십팔 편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칠십이 절까지는 굉장히 긴 시편을 지었고, 그렇게 열두 개의 시편, 짧기도 짧지도 않은 그런 시편을 굉장히 잘 쓴, 이제 어떻게 보면 찬양의 작사가이고, 또 이 시편 자체가 작, 작사라고 하기엔 너무 기니까 또 시인이고 작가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 사람이 처음 등장하는 것은 역대상에서입니다. 다윗이 명령을 내리면서 나타나거든요. 다윗이 레위 사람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 하매, 요때 발탁된 사람이 레위 사람 가운데 하나 아삽이었습니다. 아삽은요, 아삽은 그러니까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역대하 오 장 십이 절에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이라고 그렇게 쓰여져 있고요.
그리고 어, 또 제금을 크게 치는 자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역대상 십오 장 십구 절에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놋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그러니까 제금을 치는 자, 악기를 연주하는 자, 작가고요, 시인이고요, 작곡가고요, 작사가고요. 게다가 이제 노래도 부르는 사람이고, 그리고 제금을 치는 자라고 그렇게 평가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러니까 다윗의, 다윗이 세운 찬양대 가운데 우두머리, 리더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왜 이, 에, 이 지금 아삽의 이야기를 길게 하느냐? 아삽의, 이, 아삽이 사람이니까, 사람이니까 다윗 시대, 다윗 시대가 기원전 천년경이거든요. 그때 생존해서 다윗이 이제 언약궤를 모셔와서 예루살렘에 안치하고 그때 구성시킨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찬양대 리더요, 작곡, 작사가요, 작가요, 시인이고 제금치는 자, 그리고 리더로서 역할을 감당하던 이 사람이 당연히 죽겠죠. 당연히 죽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아삽이 죽은 다음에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솔로몬의 때에 왕국이, 솔로몬이 이제 사후에 왕국이 둘로 쪼개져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패망하게 되고 남쪽 유다는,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 바벨론, 이 바벨론에 멸망당한 남유다 가운데 이 아삽의 후손이 있어요. 결국 끌려갑니다. 일부는 남아 있었겠고 일부는 끌려갔습니다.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서 종살이 하다가 이제 이 바사왕 고레스에 의해서 돌아오도록 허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돌아오게 되는데, 돌아와서 이제 성전을 이제 짓기 시작할 때, 그때가 기원 전 오백삼십육 년입니다. 그러니까 오백 년에서 한 사십 년 정도 빠지는 거니까 약 사백사십 년 정도. 그러니까 사백사십 년이라고 치면 거의 오백 년이잖아요. 오백 년 후에 여러분, 그 오백 년 전에 죽었던 아삽, 아삽의 이름이 다시금 등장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아삽은 분명히 죽었어요. 아삽은 분명히 죽었고 나라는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 솔로몬 때로부터 시작해서 우상숭배가 편만하게 되는 그 상황. 그러니까 예배자가 예배자로서 제대로 서지 못하고 아합과 그의 아내였던 이 이세벨이 얼마나 예, 이 여호와 믿는 자를 핍박하는 시대가 찾아옵니까? 온 땅이 우상숭배로 젖어가고 그리고 잡혀가고 포로 생활하는 그 가운데서 예배자로서 정말 살아가는 게 쉬울까요? 그리고 그, 아, 이 조상이었던 아삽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게 결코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에스라 삼 장 십 절에 이제 성전이 다시금 건축되려 하는 그 상황 가운데 말씀이 이렇게 나와요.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했다, 그렇게 나와요.
여러분, 거의 오백 년이 다 됐는데 누구의 이름이 나와요? 아삽의 이름이 나와요. 아삽의 자손이라고 나와요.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수백 년의 시간이 흘렀고 그 가운데 어마어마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죽임당하고 끌려가고 핍박받는 우상숭배의 시대요, 그리고 제국의 시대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삽의 가문은 전통 있는 뼈대 있는 그런 가문으로서 변질되지 않고 그 사람들은 제금, 마치 사백 년 전에 아삽이 그대로 재현되어서 나타난 것처럼 제금을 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이 일어나요. 여러분, 그 변질되지 않고 그 신앙의 뼈대를, 전통을 계속 지켜온 아삽의 가문처럼 여러분과 저의 가문도 시간이 지남, 지남에도 불구하고 변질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서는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통 있는 신앙의 영향력 있는 여러분으로부터 시작해서 끊임없이 시간이 지나도 남는 영향력이 우리의 가정 가운데, 관계 가운데 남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힘 있는 가정, 변질되지 않고 오랜 세월 동안 지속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일까? 첫 번째로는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아삽이 찬양의 사람이지만 찬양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중하게 여긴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귀중하게 여길 때에 우리가 굳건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칠십팔 장 일 절에 보니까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내 율법을 들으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여기 내 율법이라는 말은 내가 만든 규칙, 내가 만든 이 법 조항, 내가 만든 삶의 윤리들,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는 여기 율법이라는 말을 오해하지 않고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이 율법은 토라라는 단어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모세 오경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모세 오경을 내 율법이라고 얘기해요. 여호와의 율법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모세의 율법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조상들이 전해, 전해주었으니까 조상들의 율법이라고 얘기해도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분명히 이건 자기가 배운 거예요. 삼 절 보세요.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전해주어서, 조상들이 전해주어서 자기도 들어서 그래서 아는 토라의 말씀이에요. 모세 오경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모세 오경이 구약 성경의 기초입니다. 기초석입니다. 그리고 이 구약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 토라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지킬 때 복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지키지 않으면 저주 가운데 들어간다, 하나님께서 벌하신다라는 그 약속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약속 중에 약속은 무엇이냐면 범죄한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에게 주시는 여인의 후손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고요. 그 구약의 약속이 성취된 게 신약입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을 유대인들은 가장 중요한 성경으로 여겨요. 여러분, 그런데 그 이, 이 이 토라가, 모세 오경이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거 모세의 그리고 여호와의 율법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아삽은 뭐라고 표현합니까? 내 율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 율법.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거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는 조상들의 것이 아니라 내 것이 되었다는 건 뭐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경험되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내가 소화해서 소화해서 내 것이 되었다, 내면화되었다, 내 안에 다 들어와 있다, 경험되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남을 위해서 쓴 책이 아니에요. 물론 남을 위해서 썼죠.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위해서 쓰셨죠. 그러나 스펄전이 얘기해요. 성경은 남을 위해서 쓴 책이 아니라 내 영혼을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개봉된 편지가 성경이다, 그렇게 여기, 여기 얘기했어요. 내 영혼을 위해서 지금 뜯어져 가지고 내 앞에 펼쳐진 그 편지가 하나님의 성경이니까 그걸 내 것으로 여기고 그 개인적인 편지를 읽듯이 성경을 읽어 내 것으로 삼을 때 내 성경이 되지 않겠습니까? 내 성경이 될 때에 비로소 비로소 여기 이 절에 얘기하는 대로 비유로도 사람들에게 얘기해 줄 수 있고, 그리고 감추어져 있던 성경의 비밀, 다른 사람들은 읽어도 뭔 뜻인지 알지 못하는 걸 내가 경험했으니까, 내가 아니까, 그 비밀을 아니까 얘기해 줄 수 있는 지경에 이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뼈대 있는 가정, 전통이 있는, 영향력이 있는 아삽과 같은 그런, 그래서 가정을 세우고 관계를 세울 수 있는 사람의 첫 번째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삼는 것, 경험하는 것, 내가 소화해서 내면화해서 그래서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지경에까지 되는 것. 여러분, 그 자리 가운데 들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아삽이 사백 년 후까지 그 보지도 못한 그 후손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예요. 이게 이 첫 번째 요인이 없으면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이, 이 뼈대 있는 가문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장착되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경험하고 체험하고 내면화하고 내 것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다음에는 내 율법을 전하는 거예요. 얘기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삽도 조상에게서 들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아삽도 후손에게 전해야 했습니다. 왜 전해야 해요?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귀하고 어, 정말 하나님의 소중한 명령이라고 여기는 명령이 바로 쉐마 명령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명기 육 장에 나오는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면서 시작되는 그 말씀의 첫머리는 여호와는 유일하시다. 그리고 그 유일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게 개인화죠. 내면화죠. 소화하는 거죠. 경험하는 거죠. 체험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걸 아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강론하라고 말씀하세요. 가르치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 있어요. 목사님, 나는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가르치세요. 우리 자녀들에게 목사님이 가르쳐 주세요. 나는 안 가르칠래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쉐마는 뭐라고 말씀하여? 내 자녀에게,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오늘 본문도요. 오늘 본문도 어떻게 시작해요? 맨 처음에 내 백성이요 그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이게 왕이 내 백성이요 얘기하는 거지, 요, 요, 이 온전한 번역은 나의 사람들아라는 거예요. 나의 사람. 여러분, 나의 사람이 누구예요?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나의 사람, 남의 가정 가운데 들어가서 나의 사람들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얘기 못하는 거예요. 이거 가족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가족들아 라고 얘기하는 거죠. 나의 가족들아 뒤에 계속해서도 사 절에 보니까 그, 그들의 자손, 그, 그 이제 대명사 그들이라고 들어가는데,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이렇게 표현하니까 이게 우리가 다른 자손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번역이 조금 이상해요. 우리가 이를 우리들의 자손에게 이렇게 숨기지 아니하고 전해줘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이 숨겨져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보니까 사 절에 우리가 이 일을, 이를 토라를 우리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의 자손들에게 전하리로다. 또 오 절에 보니까 오 절에도 증거와 법도를 세우시고 정하시고 그리고 명령하사 자손들에게 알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다 자손이에요, 자손. 여러분, 우리 이 목사는 신앙 공동체의 리더이지만, 여러분, 이 리더가 해, 해주는 일이 무엇이냐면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하는 게 저예요. 개인적으로 우리 가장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고 개인화하고 자기 것으로 삼는 걸 도와주고, 그리고 어른들은 가정에 돌아가서 삶 가운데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가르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 저는 능력이 없는데요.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능력이 있어서 강대상에 서서 설교하시는 줄 아세요? 저는 주일날 서기 전까지 거의 밤새면서 공부하고 말씀을 다시 다듬고 다듬고 다듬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 능력이 없어요. 전 똑똑하지 않아요. 저는 머리가 굉장히 나빠요. 여러분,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일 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능력이 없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는 권위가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핵폭탄과 같은 두나미스 같은 영혼을 변화시키시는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모의 권위, 하나님께서 부모의 권위를 두셔요. 그 권위는 하나님의 권위에 의해서 세워진 권위예요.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권위를 주시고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권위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전해주면 이게 쇠귀에 경읽기처럼 보여지지만, 여러분, 그러나 물방울이 이 돌을, 바위를 뚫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전하고 전하고 전한 그 말을 통해서 아이들이 어느 순간 획가닥 뒤집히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뼈대 있는 가정의 핵심적인 요인이라는 거죠. 원인이라는 거죠. 비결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여기에 어디 탁월한 부모만 마땅히 행할 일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렇게 얘기합니까? 아니에요. 그냥 부모면 부모됨 가운데서 자녀에게 가르치면, 그러면 아이들이 어렸을 때 부모님에게 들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귀를 떠나지 않게 되고 마음에 자리 잡게 되고 삶에 정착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가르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삽이 가르쳤어요. 아삽이 가르치니까 아삽의 자녀들이, 자녀들이 후손들이 계속해서 가르쳐서 사백오십 년, 오백 년 그 이후에까지도 이 아삽의 후손들은 제금을 치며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삶을 지켜낼 줄 알았던 뼈대 있는 가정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가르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르치면 하나님께서 함께 가르치시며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지키고 보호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들을 통해서 자녀들이 결단하도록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결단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최종적인 목적은 무엇이냐? 팔 절 맨 마지막에 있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 팔 절 맨 마지막에 그 아니하는 세대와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세대가 완전히 달라지는 세대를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대는 어떤 세대입니까? 팔 절에 앞에 보니까 그들의 조상들, 그들의 조상들, 그 조상들 세대와 같지 않게 하는 것이 교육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 그 세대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상숭배가 일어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치셔서 나라가 망했고 포로가 되는 일이 일어났던 바로 그 세대와 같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후손들이 결단하도록 해야 한다는 거예요. 구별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귓가에 들을 뿐만 아니라 마음에 결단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결단에 이르기 위해서 칠 절에는 무슨 말씀을 하느냐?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 안에서 꿈을 꾸는 존재들이 되도록, 소망하는 존재들이 되도록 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어떻게 안 잊을 수가 있어요? 그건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소망을, 비전을, 꿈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신 것을 감사하는 삶을, 삶이 될 수 있도록 돕는 삶, 그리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순종하는 삶으로 인도될 수 있도록 하는 그 결단이 있는, 그래서 죄악된 세대와는 완전히 다른, 이 시대의 세속적인 세대와는 완전히 다른 그런 구별된 세대로 세우는 일을 여러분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보시기 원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결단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단, 그 아들과 딸들이 결단하는 걸 어떻게 도와요? 두 번째 잘하시면 세 번째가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자리 가운데 굳건하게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뉴욕, 뉴저지 그 인근에 아미시 공동체가 있어요. 아미시 공동체는 우리로 따지면 기독교 청학동 공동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청학동 가시면 뭐 입고 있어요? 예, 옛날 옷 입고 있잖아요. 조선시대 옷 입고 있고요, 갓 쓰고 있고요, 상투 틀고, 그리고 옛날의 생활 방식을 따릅니다. 지금도 아미시는요, 자동차 안 몰고요, 전기 아주 극소, 극소량만 쓰고 문명의 이기를 거부하면서 예전에, 오래전에 촛불 켜는 삶, 그 삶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미시 공동체예요. 왜 이 사람이 그렇게 되어, 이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느냐? 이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간 이유는 유럽에서 신앙적인 핍박받다가 이제 대서양 넘어와서 거기에 정착하면서 신앙 공동체, 문명과 떨어진 하나님만 집중하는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이 지금 발전하는, 최고 발전하는 나라인 미국 가운데서도 아주 어떻게 보면 옛날 생활 방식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미시 공동체입니다. 소수거든요. 그 사람들, 소수인 공동체가 어떻게 소멸되지 않고 문명으로부터 격리돼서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을까요? 여러분과 저 불편한 거 참지 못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참지 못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그 문명이 주는 편리함 그런 거 다 버리고 불편을 감수하면서도 절제된 그런 신앙의 공동체로 남아서 계속해서 생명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이들은요, 럼스프링가라는 이 일종의 구별 전통을 가지고 있어요. 이 청소년기 십사 세부터 시작해서 길게는 한 이십 세 정도의 젊은이들에게 기회를 줍니다.
기회를 주는데 요 럼스프링가라는 기회를 줍니다. 럼이 뭐냐면 이리저리라는 뜻이고요. 스프링가가 돌아다니다라는 뜻이에요. 이리저리 돌아다니도록 하는 신앙의 이 방임의 시기, 방랑의 시기를 줘요. 그래서 이, 이 아미시 공동체 가운데서 내보내요. 내보내가지고 뉴욕의 큰 대도시에 가라, 시카고의 대도시에 가라. 시번떡한 전기가 가득하고 문명이 가득하고 지, 자동차가 확확 다니는 그 도시에 가라. 거기에서 가서 그 도시의 부패를 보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쾌락과 사회의 문제들을 보라고 그렇게 내보내요. 내보내면 요 가운데서 아이들이 이제 노출되잖아요. 완전히 격리되어 있던 환경 가운데서 부모님의 신앙의 가르침 가운데 살다가 그렇게 눈이 희번떡한 그 도시 가운데 가면 거기에 매료되죠. 마음이 빼앗기는 일들이 일어나요. 이 탕자, 탕자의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되기도 하고 죄에 빠지기도 하고 그 가운데 상처도 받고 눈물도 흘리고 상실감도 느끼고 그리고 아버지와 어머니의 품도 그리워하게 되고 신앙을 배웠던 교회가 그리워지는 일들이 일어나요. 그리고 이제 그 가운데서 정해진 기한 가운데서 내가 여기에 이 도시 가운데서 계속해서 살 것인가, 아니면 내 신앙의 공동체 아미시로 다시 돌아갈 것인가, 결단의 시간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 시골 같은 곳에서 살다가 도시로 나아가면 다 안 돌아올 것 같잖아요. 그런데 십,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만 아, 이제 가족으로 돌아가지 않고 아미시로 돌아가지 않고, 그리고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는 다시 그곳 가운데 돌아갑니다. 이, 이, 여기보다 부모님의 품 가운데서 배웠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더 달콤하고 그리고 자신의 영혼에 더욱더 유익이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순종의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하면서 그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신앙은 능력이 있습니다. 영향력이 있습니다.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가르쳐주고 그것을 앞에 말한 대로 살아내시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 그것이 평생의 자녀의 영향력이 되어서 그의, 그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히고 그리고 방탕하게 되고 실수하게 되고 그리고 추락하게 되는 그 순간에 부모님의 신앙 가운데서 다시 돌아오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이렇게 신앙의 가정, 우리의 가정이 신앙의 가정, 뼈대 있는 가정, 힘 있는 가정, 그래서 사백 년, 오백 년 그 흘러가는 그 시간들 가운데서도 그 마치 아삽의 모습 그대로 후손들이 닮아가는 것처럼 여러분이 가진 신앙의 장, 장점들만 우리 자녀들이 소유하고 세속에 물들지 않고 그리고 무신론자가 되지 않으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굳건하게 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정 가정 가정마다 우리 한성의 모든 가정 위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새 원리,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삼는 개인화, 내면화, 소화해서 내 것으로 삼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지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 있다 믿고 가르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들의 결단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이 보여주시는 삶의 순종의 모습, 청종의 모습을 우리 자녀들이 보고 어느 순간 선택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순종을 선택하고 헌신을 선택하고 구별된 자로 서기로 결단하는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추석 가운데 이 은혜가 우리 가정 가운데 새겨지고 그 말씀이 새겨지고 뜻이 새겨지고 그리고 신앙의 명문가가 되는 기초석이 놓이게 되는 아름다운 날들이 생겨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신앙의 명문 가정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삽이 아삽이 찬양하는 자였고 그의 인생도 결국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 시편 칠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따라 살았기 때문에 제금을 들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자, 충성된 예배자가 사백 년 이후까지도 이어지게 오백 년, 거의 오백 년까지 이어지는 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우리의 가정이 나의 신앙의 아름다운 모습들만 후손들에게 전수되어서 하나님, 우리 자손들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자로 서며 거룩한 자로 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힘 있는 뼈대 있는 신앙의 명문 가정 되게 하시는 은혜가 이번 한가위 명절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